지마와 신유의 낚시 아이기 지마입니다. 11월 11일 7시에 뒷방울 부교 위에 올라섰습니다. 오늘도 신유와 같이 즐거운 송어 낚시를 할 건데요. 지난 2일에 뒷방울에 출조를 해서 신유나 저나 50수 이상을 낚아내는 재밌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시 출조를 했는데요. 어제 그제 비가 내리면서 오늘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로 인해서 조황이 오늘 좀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예측되고 있고요. 그래도 오늘 재밌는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유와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고요. 제가 먼저 시작합니다. 수온과 기온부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침 기온이 4도. 수온은 어떨까요? 수온이 지난번에 15도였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좀 떨어졌을 것 같은 예측되는데 그래도 10, 한 2, 3도 이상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갑작스럽게는 많이 안 떨어지니까 기온 변화에 있어도 수온 변화만 좀 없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조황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12도 많이 떨어졌네요. 다시 한번 재볼까요? 지난 9일 전에 2일날 출조했을 때 15도였는데 어제 그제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수온도 좀 내려간 것 같아 보이는데요. 볼까요? 수온은 12도, 3도의 변화가 있었네요. 그새 3도의 변화라 그러면 좀 까다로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오늘 낚시가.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분의 1온스 0.3g짜리 마이크로 지그헤드에 송어, 제가 항상 제일 많이 쓰는 채비 중에 하나입니다. 아침에 반응을 체크해보기 위해서 이걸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어들이 노는 유영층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링 한번 시켜보고요. 반응은 없습니다. 다시. 오케이. 아이고야, 입질이 왔는데. 이번에 확실히 입질이 왔는데. 지금 떨어지는 상황이 한 1.5m 정도 떨어졌을 때 입질 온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야야야. 또 이러네. 세 번. 오케이. 네. 드디어 마수거리. 이거 힘없이 나오냐? 첫수가 근데, 첫수가 살짝 깊이 먹었네요. 오늘 반응을 제대로 읽어내야 되는데. 고맙다잉. 아침에 몇 번의 짧은 입질. 이렇게 두 번째. 깊이 안 먹네, 오늘 보니까. 오늘도 한 1.5m, 1에서 1.5m 그 사이. 트랙을 좀 조정해 주고요.
네, 릴리즈. 오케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받아먹었네요. 이놈은 지구엄이 수면을 착수하자마자 바로 입질했습니다. 네. 릴리즈 스틱으로. 오케이. 오늘은 한동안 송어낚시의 핫한 칼라, FT 칼라, 트위치 테일은 구할 수 없고 새로 출시한 미드미노라는 웜 3인짜리 이놈을 가지고 상층을 이용시켜서 노싱커로 상층을 이용시켜서 송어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은 확실히 가져가는데, 오케이, 아유, 아유, 오케이, 아유, 입질이 계속 오는데, 계속 입질은 오는데, 지금 후킹 미스가 연속 났습니다. 또 났는데, 몇 번이고 치는데, 너무 커서 그러나.
오케이, 네. 3인치 미드미노로 한수 걸었습니다. 네, 어이구, 빠지네요. 반응이 좋네요. 원무게가 있어서 캐스팅 거리는 뭐 문제가 없습니다. 잘 날아가네요. 작은 2인치 정도라면 잘 먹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요 미드미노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어서 써보고 있습니다. 반응은 괜찮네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 결국은 걸었네요. 제가 이겨냈습니다. 네. 오, 좋네. 오! 다시 빠지는 바늘이 너무 큰가, 배스 바늘이라서. 어서와.
아, 형님.
어?
추워요.
추워.
나와요?
어, 나와. 상층에서 먹어, 지금 오늘도.
아직 수온이 높은가 보다.
13도, 12도, 12도. 3도 떨어졌어, 3도 떨어졌어. 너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 거래.
아,
그 로드 조심해.
아침 일어나가지고 또 밤에 주문 들어온 거 하고 오냐고.
아이고, 또 빠졌다. 또 입질했는데. 아, 웜이 좀 큰 대신에, 챔질에 미스가 많이 나네요. 바늘도 크고, 웜도 크고.
춥네.
나는 아침에 오면서, 그거 샀다.
예.
10회권 그거.
예?
10회권 샀다고.
휴대폰을 샀다고요?
아, 10회권.
아, 아니, 나 결제할 때 카카오를 해야지.
Mid minnow를 써서 반응을 봤습니다만은 바늘도 크고 웜이 커서 그런지 치기만 하고 제대로 챔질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0.5g짜리 micro jig head에 2인치 power minnow worm을 껴서 요 채비로 한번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웜 사이즈를 대폭 줄였습니다. 오케이. 네. 오, 좋네요. 오. 이건 조금 떨어져서 떨어지자마자 바로 반응한 놈. 오, 씨알 괜찮은 놈이 하나 나오네요. 네? Minnow worm을 물고 나오는 놈, 씨알이 좀 괜찮네. 힘쓰는 게 보니까. 오케이. Thank you. Release stick으로. 아유, 깨끗하게 풀어줬습니다. 마스크 좀 벗고. 네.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는 놈. 오케이. 네. 좋네요. 0.5g짜리 micro jig head에 2인치 power minnow worm을 이용해서 릴링으로 낚아내고 있습니다. 네. 릴리즈 스틱으로 깨끗하게 처리. 네. 다음번 출조는 한번 제가 루어 낚시를 말고 플라이 낚시로 한번. 오케이.
손이 다 시렵네. 아이고, 잘다.
자라도 이렇게 나와만 주면 고맙지. 어이구, Good. 아이고.
몇 시나 하셨어요, 형님?
글쎄, 한 6, 7시 했나?
다선이가 형님 영상 언제 나오냐고.
오늘 올라간 게부터 나와. 3부부터 4부 편성해서 오늘 내일. 오케이. 우와, 좋다. 우와, 우와, 우차. 점핑. 아, 사용하는 원은 다이와 이프님이, 네. 릴은 캐스트킹 샤키스 릴, 라인은 3.5파운드 산유 라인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좋네. 아, 이놈 새끼 저하는 거 봐라. 씨알 괜찮은 놈이 하나 나오네요. 와, 드랙 푸는 놈. 옆으로 꼈나? 아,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라. 신유하고도 동시에 히트. 아이고, 이리 와라. 오케이. Good. 아, 지금 채비가 수면에 착수하면은 카운트하지 않고 바로 디지털 링으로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네. 좋네요. 아, 지금 채비를 상층을 이용시켜서 계속 낚아내. 어우, 씨알 괜찮다. 힘쓰는 놈이 하나 나오네요. 좋습니다. 정확히 정업된 놈. 오! 터졌습니다. 어?
0.5g짜리 56분의 1원짜리 마이크로 찍어야 됩니다. 여기에 2인치 power minnow worm, 네, 요 채비로 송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불편하네. 오케이. 네. 몇 번 릴링 안에서 입질하는 놈, 서너 번 릴링할 때 바로 들어왔습니다. 아, 씨알 좋네. 어우, 드랙 차는 거 봐라. 멀리서 나오는 놈들이 커, 보니까. 와, 좋다. 와, 드랙 계속. 이리 와라. 고맙다. 아, 힘을 좀 빼고요. 또 신유와 더블 히트 됐습니다. <laughs> 줄 감아버렸지? 줄 끊어야 돼. 걔 완전히 체조 선수 마냥 덤블링을 하네, 그놈. 아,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와, 힘쓰는 놈. 좋네요. 파워풀하게 힘을 쓰는 놈. 버티네, 안 나오려고. 오, 좋다. 좋다. 좋네요. 와, 씨알 괜찮다. 오케이. 네. 내가 릴리즈 스틱으로 깨끗하게 풀어주겠습니다. 어디로 갔어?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고맙다.
아, 오늘도 뭐 한,
아, 오늘도 한 50순 잡겠어.
왜 카메라가 다 한 대도 없어요?
그것도 있잖아.
이거 형님 찍는 거 아니에요?
한 대씩 고기 잘 잡은 거지. 돌리면 되지 뭐. 한 대씩 아까 안 할 때, 올 때, 이렇게 해서 됐구만. 이제 우리 현대씨도 이제 출연 욕심이 막 나는가 보네. 카메라 잡고. 옛날에 안 그러더니만. 어? 다선이한테 자랑을 해야 돼서 그렇구만. 로드 끝을 좀 들고서 계속 낚아내네요, 신유.
오,
딱 때렸는데. 이번 건 씨알 그래도 조금 낫다.
예?
그쪽에서 나온 것 중에 씨알이 그나마 나아. 이번 건. 아니, 한 번에 못 빼줘. <laughs> 아침에 수면이 자꾸 올라오는 거 보니까 오늘도 활성도는 좋을 것 같습니다. 로드 끝을 들고서 릴링. 또 떨어지자마자 바로 받아 먹었네, 그놈은.
오야.
예.